여행자의 하루 최부암. 길 떠나 멈춘 바닷가, 미지의 세상은 낯설음으로 가득한 설레임. 철썩이는 파도, 반짝이는 돌멩이, 은빛 모래밭, 눈 시린 햇살, 푸른 하늘의 뭉게구름, 파란 바닷가의 수평선, 바닷속으로 쏟아지는 별빛 은하수, 그 어느 하나 설렘 없이 만날 수 없는 드넓은 세상. 노을이 불익다, 하늘이 탄다, 하루가 진다. 오늘 하루가 또 저물어간다. 길 떠나는 방랑자의 외로움보다 하루를 떠나보내는 외로움을 아는 자만이 정말 외로움을 안다. 오늘 하루도 잘 살았느냐고, 오늘 하루도 얼마나 외로웠느냐고 내게 묻는 그 하루가 서쪽 하늘에서 붉게 웃는다.